안녕하십니까. 아리프레스 대표 김정섭입니다. 아, 저희가 이번에 심토스 이천이십사 전시회를 하게 됐는데요. 저희가 너클프레스 육십 톤, 팔십 톤 두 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어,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, 어, 육십 톤짜리는 저희가, 어, uncoiler의 피다의 금형의 한 라인을 형성해서 제품을 시연하는 것을 고객에게 보여주려고 저희가 가지고 나왔는데요. 일단은 이 너클 육십 톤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은, 어, 타사와 달리 저희가 좀 속도가 빠르고 정밀하고 또 내구성이 뛰어나는 게 저희 회사의 장점입니다. 어, 그래서 잠깐 기계를 보여드리면은, 음, 지금 알루미늄을 걸어서 피딩을 하고 나와서 성형을 하고 제품 떨어지는데요. 이게 저희가 금형까지 개발을 해서, 어, 이 옵셋핀이라는 자동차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이 방열 장치인데요. 그 제품을 저희가, 아, 지금 생산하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이 제품이 수요가 많을 거라고 추정해서 이 육십 톤 너클 프레스에다가 장착을 해서 지금 생산하는 모습을 잠깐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, 이 너클 프레스 팔십 톤은 뭐 저 육십 톤하고 뭐 똑같고요. 톤수만 팔십 톤. 아, 능력이 좀 높다는 거고요. 지금 이 제품은 스트로크 칠십 밀리미터에 에스피엠 이백십사까지 어, 가동을 할 수 있는 너클 고속 정밀 프레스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백일 회전으로 돌아가고 있는데요. 여기에 이제 하중계라는 게 설치되어 있는데요. 이게 노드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고, 이 톤수를 때리게 되면은 여기에 실시간으로 톤수가 바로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나타났습니다. 작업자가 생산할 경우에 아, 이 A라는 금형이 아, 지금 톤수가 얼마나 걸린다, 요거를 체크할 수 있는, 어, 하나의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또한, 어, 누유도 없고 정밀하고 빠르고 내구성이 뛰어나고 뭐 외관도 굉장히 이쁘지 않습니까? 아, 저희가 타사와 다른 점이 이런 것 때문에 계속 저희가 판매가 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.